이번 영상은 책갈피 만드는 거를 한번 기록을 해보려고 합니다. 갑자기 웬 책갈피냐 하실 수 있겠지만은 요즘에 독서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이제 말을 좀 잘 해야 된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독서를 하고 있는데 책갈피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책갈피를 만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책갈피를 만들 겁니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 오전부터 작업을 시작했는데 벌써 밤 아홉 시가 넘어버렸습니다. 이거는 간단하게 만들어 보려고 처음에 시작을 했는데 점점 손이 많이 가는 그런 퀄리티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작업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렸습니다. 원래는 여기에 이제 고리를 달아줘야 되는데 고리는 내일 달아주기로 하고 오늘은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 출근을 해가지고 이제 오링을 달고 책갈피를 완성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 이렇게 초록색, 네이비색, 빨간색, 검은색 이렇게 해서 네 가지 색깔로 완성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는 C가 반다나 원단으로 이렇게 박음질이 돼 있는데요. 요 C는 이제 캑터스의 C, 뭐 커리의 C, 뭐 크루의 C 이렇게도 될 수 있고, 뭐 차은우의 C, 최불암 아저씨의 C, 뭐 코리아의 C, 뭐 이렇게 의미 붙이기 나름인 그런 C입니다. 뭐 의미는 부여해 주시기 나름입니다. 어쨌든 요거를 보시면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테지만 되게 형태가 독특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거든요. 그 이 형태 모티브는 어디서 따왔냐면 그 미국의 대학교나 어떤 지역의 souvenir shop에 갔을 때 있는 삼각형 깃발, 그거를 모티브로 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페넌트라고 하는 깃발이거든요. 그거를 모티브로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거를 이제 만들면서 어떻게 만들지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저희 브랜드스럽게 독특한 형태로 뭔가 만들면 좋겠다 계속 생각이 들었었는데, 반다나로 그럼 만들면 되겠다 했는데 형태가 계속 고민을 하게 만들어서 생각을 계속 해보다가 이제 저희가 한 삼 년 전에 반다나 전시회를 제주도에서 했었거든요. 그때 요런 걸 만들었습니다. 요런 페넌트를 만들어서 전시를 할 때 같이 놔뒀었는데, 이 형태를 그러면 따와서 책갈피를 만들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 형태로 이제 책갈피를 만들게 됐습니다. 이 책갈피는 뭐 이대로 가방에 걸어서 사용을 하면은 또 포인트로 쓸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 여기 키에다가 달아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책갈피로 쓰시는 분들은 이제 여기 보시면은 여기 링이 달려 있거든요. 이 링을 빼내서 요대로 그냥 책에 가로로 끼워서 사용을 하면 책갈피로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 독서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쉬는 날이 별로 없어가지고 자기 전에 조금씩 조금씩 읽고 있는데 요즘에 요 책을 읽고 있습니다. 슬픈 세상의 기쁜 말. 요거는 보시면 정혜윤 작가님의 책입니다. 요즘에 자기 전에 요 독서등을 하나 샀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불빛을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조절이 돼서 요걸로 자기 전에 한 세네 페이지 읽으면서 잠들고 있습니다. 근데 요 책이 이, 이제 제목도 이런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슬픈 그런 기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잘 살아나가고 있는 그런 내용들의 집합입니다. 그래서 문장 하나하나가 어쨌든 용기를 주고 위안을 주고 뭔가 가슴에 와닿는 그런 문장들이 되게 많습니다. 혹시 시간 나시면은 이 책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책갈피는 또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유용하죠? 이렇게 깃발이 나오는 것처럼 네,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책갈피는 목요일날 저희 온라인에서 발매를 할 예정이고요. 이제 커리클럽에서는 이미 발매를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경리단길에 커리클럽이 있거든요. 그래서 경리단길 가실 일 있으시면 커리도 드시고 책갈피도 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커리클럽 가시면은 이제 스파이스 치킨 커리라고 있습니다. 그거랑 카라아게랑 같이 주문하셔가지고 드시면 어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식욕이 없을 때는 또 커리가 진짜 좋거든요. 한번 또 커리 생활 한번 시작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도 행복하게 잘 마무리하시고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